윤대경 선수 여심을 사, 사로잡는 어, 잘생긴 얼굴과 함께 오늘 정말 피칭까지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데뷔 첫 연승을 이어갔습니다. 사실 이번 시즌 한화의 마운드 쉽지 않았는데 오늘 윤대경 선수가 큰 역할을 해줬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윤대경 선수가 이제 지난 경기 두산 경기에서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열한 개의 피안타를 맞으면서 구 실점을 했었는데, 아, 사실 두산전은 뭐 기억이 안 좋을 거예요.
네. 어.
그래서 오늘 과연 윤대경 선수가 그런 악몽을 떨칠 수 있나라고 좀 물음표가 있었는데 오늘 육 이닝 일 실점으로 시즌 또 개인 첫 연승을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네, 윤대경 선수가 뭐 지난 경기에 악몽을 입고 지금 김재환 선수한테 이제 몸쪽공을 던졌는데요.
네.
사실 몸쪽공이 굉장히 잘 들어갔고 좌익수 앞에 지금 떨어지는 안타를 허용을 했는데 사실 저 안타가 지금 좌익수가 아니고 삼루수예요.
아, 맞습니다.
외야수가 네 명이 지금 나가 있는 상황이고 시프트 극단적으로 걸었고 그 다음에 이제 허경민 선수한테 이제 몸쪽으로 빠지면서 몸에 맞는 볼을 또 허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박계범 선수를 또 병살타로 잡아내는 모습인데 저는 이제 국내 프로야구 열 개 구단 중에 가장 수비가 좋은 투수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, 허용했죠. 아.
그 다음에 이제 또 하주석 선수가 이제 페르난데스 선수의 이 타구를 바운드를 잘 맞추지 못하면서 안타를 또 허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우익수 플라이를 잡아내는 모습. 오늘 윤대경 선수의 이 피칭 모습을 보면 로케이션이 정말 좋았어요.
어.
바깥쪽이면 바깥쪽, 커브면 커브, 그리고 거기다 강약 조절까지 잘 하면서 오늘 시즌 개인 첫 연승을 만들어냈는데 어, 사실 지난 경기 때 두산과의 경기에서 구 실점을 했잖아요.
네. 아, 참 큰 실점이었죠.
그렇죠. 오늘 만약에 두산전에서 또 고전을 했다면 뭐 내년, 후년 계속 이런 안 좋은 기억이 남아있을 텐데 오늘 그 기억을 떨쳐버리고 호투해서 어, 저 개인적으로도 축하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
심수창 해설위원이 두산전 그 구실점 해보셨다면서요. 그 마음 가장 잘 아시겠네요.
그렇죠. 저도 <laughs> 두산전에서 일 이닝 구 실점을 했는데 예, 일 이닝은 버텼습니다.
아, 일 이닝은 버티셨어요?
<laughs> 근데 그걸 보면서 윤대경 선수를 지난 경기 때 보면서 저의 옛 생각이 딱 떠오르더라고요.
오.
그러면서 아, 윤대경 선수가 저 기억을 빨리 떨쳐버리고 오늘 잘 던졌으면 좋겠다 했는데 오늘 호투 최고입니다.
네. 네, 그 트라우마를 오늘 완벽하게 지운 윤대경 선수였고요. 사실 이 윤대경 선수가 팀 내 퀄리티 스타트가 일 위입니다. 그만큼 선발진의 역할을 정말 제대로 해주고 있고 또 여자 팬들도 많잖아요. 아까 김선신 아나운서 마스크 썼는데 그 행복한 표정 이 스튜디오까지 느껴졌습니다.
그렇습니까? 저는 이상형을 왜 물어봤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김선신 아나운서가.
그러니까요.
예.
워낙 또 인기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윤대경 선수의 앞으로의 호투도 기대하겠고.